안 돼. 포도 추루 줄까?
안녕하세요, Inah* 여러분. 오늘 먹을 메뉴는 바로 오랜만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한식 집밥들을 준비해봤습니다. 애호박찌개, 그 다음에 제육볶음, 그 다음에 조금 실패하셨다는 <laughs> 크래미 계란말이, 그 다음에 안에 치즈 듬뿍 넣은 통스팸, 그리고 잘 보이진 않지만 김치까지 준비를 해봤습니다. 오늘은 짱구 눈썹이니까 이해를 부탁드릴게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와, 오늘은 고봉밥, 요 치즈 통스팸, 와, 치즈 통스팸. 와, 겉절이. 와, 애호박찌개. 완전 밥도둑인데요? 오, 음, 음, 고기. 어, 너무 맛있다. 제육볶음. 음, 너무 맛있다.
엄청 두툼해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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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음. 고기. 와. 김치 쭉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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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우와. 음.
제육볶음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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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이다. 음. 너무 맛있는데요? 음.
음. 음. 음. 음. 너무 맛있어. 음. 마지막 겉절이. 음. 애호박.
아.